자, 녹화 시작 버튼 눌렀고요. 자, 나로의 극딜, 사만 나로의 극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Nope.
모고따 never, never down. 야, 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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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뻔. 헐, 큰일 났다. 큰일 났다! 육, 칠, 팔, 팔! 큰일 났다. 망했어요. 망했다고! 다만 나로의 극딜은 망해버렸다. 보여줘요, 모고따. 힘을 내요, 모고따. 가보자고, 가보자고. 사만 나로입니다. 이것이 바로 여러분들. <coughs> 스위칭 해야 되는데. 때리지 말아봐요. 때리지 말아봐. <coughs> 이곳이 나로다, 여러분들. 모험과 도적은 바로 이곳입니다, 여러분들. 근데 수로 저 너무 대충 쳐가지고. 이게 야매로 유튜브에서 누가 치시는 거 보고 이게 얼추 그냥 비스무리하게 따라만 하고 있는 거거든요. 처음에는 극딜만 돌렸더니까 딜이 하나도 안 나오더라고. 근데 그게 아니었어. 장인들은 이렇게 안 치더라고. 장인들은 미리 스킬을 다 쓰고 가가지고. 자, 이제 갑니다. 간다 했다 나. 사, 육, 칠, 팔, 간다. 사만 나로 가보자고. 근데 그거 알아? 그거 버프 하나도 안 쓰고 들어왔다. 사만 나로 가보자고. 삼만 안 되나? 삼만. 아니 삼천. 삼천 가나요? 넘었다. 삼천 넘었습니다. 예. 근데 이거 하나도 안 쓰고 들어왔다. 이거 이 링레도 안 쓰고 길드 이것도 안 쓰고 이거 영매도 안 썼다. 자, 사만 나로의 극딜 여기서 종료합니다.